네, 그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크리스 폴 선수가 제이슨 키드를 제치고 어, NBA 어시스트 부분에서 통산 이 위를 기록하게 되었다는 소식이고요. 이제 한 명 남아있는 선수는 이제 존 스탁턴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수, 그 어시스트 숫자가 뭐 삼천 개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뭐 이걸 뭐 깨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위, 어, 뭐 제이슨 키드를 제친 것만 해도 대단하긴 한 업적인 것 같고요. 음, 이렇게 이제 크리스 폴 선수가 꾸준하게 어시스트를 많이 올려가지고, 어, 결국 통산 이 위를 했다는 소식입니다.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포인트 가드인 크리스 폴이 이제 엔비에이의 all-time 어시스트 부분에서 이 위를 삼 위였다가 이제 이 위가 됐고요. 뭐 이 위였던 제이슨 키드를 밀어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프랜차 그 이십 년 그 지금 크리스 폴이 이십 년째 뛰고 있는데 뭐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에 대항해서 뭐 이렇게 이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크리스 폴은 서른아홉 살입니다. 네, 서른아홉 살이고 그리고 이제 음, 만 이천구십이 번째 어시스트 요걸 기록하면서 이제 제이슨 키드의 어시스트 기록을 뛰어넘었는데요. 그 플레이는 이제 빅터 웸반야마가 어, 이 쿼터 칠 분 육 초 남은 상황에서 어, 삼 점 슛을 성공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빅터 웸반야마와 크리스 폴의 이제 콤비 그 플레이가 나오면서 더 더욱 더 의미 있게 이렇게 이제 어, 결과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장면이 더 멋있었겠죠. 예. 그리고 폴 같은 크리스 폴은 이제 어, 명예의 전당 헌액자인 이제 제이슨 키드를 제쳤고요. 존 스탁턴이 이제 유일하게 남아있는 어, 어, 어시스트 많이 한 선수로 남아 있습니다. 어, 존 스탁턴은 열아홉 시즌 동안 만 오천팔백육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, 어, 유타 재즈 소속 선수로만 뛰었습니다. 크리스 폴은 어, 일단 그 경기는 십 어시스트를 기록한 것으로 끝이 났고요. 최종적으로. 그래서 뭐 실제 천이백구십육 경기 중에 만 이천구십구 개의 어시스트를 어, 기록했고, 뭐 여전히 이제 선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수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가, 늘어날 거라는 거, 것이고요. 음, 크리스 폴이 또 의미가 있는 것은 통산 득점을 이만 득점, 그리고 만 이천, 어, 커리어 어시스트를 기록한 NBA 역사상 유일한 선수. 그만큼 이제 득점력도 좋고 어시스트도 잘하는, 어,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음, 뉴올리언스와의 경기에서 뭐 뉴올리언스가 이제 또 의미가 있는 게 이제 크리스 폴이 이 소속으로 어, 처음 이제 프로 생활을 시작을 했으니까요. 음, 그래서 이제 뭐, 어, 어떻게 보면 뭐 기록을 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어, 어, 경기에서 이렇게 기록을 달성하게 된 게 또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일 쿼터에는 어시스트가 없었고요. 어, 크리스 폴이 이제 이 쿼터에 어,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, 그래서 이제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어, 실제 어, all-time 어, 넘버 투 어시스트 리더로 어, 등극하게 됩니다. 폴은 이제 어, 새크라멘토에게 금요일 지고 이제 진, 지고 난 뒤에 그 어떤 그 어시스트 기록에 대한 어떤 milestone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. 뭐 힘들다, 뭐 와일드하다, 뭐 거칠다, 힘들다, 뭐 얘기하는 것은 오 년 전에는 이제 이런 숫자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봤을 때 어, 제이슨 키드를 자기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, 오 년 전에 봤을 때 어, 이걸 깰 만큼 충분히 자기가 뛸 수 있을까, 뭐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루키 시절을 이렇게 기억하기에 어, 이전에도 뭐 얘기를 했듯이 유타에서 존 스탁턴을 이렇게 바라보면 그 존 스탁턴의 숫자의 그 스틸과 어시스트리 그 숫자들을 봤을 때 그건 진짜 미친 듯한 숫자인 거죠. 예, 그, 뭐 그래서 어쨌든 자기가 여전히 어, 계속해서 뛸 수 있다 이런 것에 굉장히 어, 감사를 느낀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폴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에서 네 시즌 뛰고 난 다음에 그때는 이제 뉴올리언스 호네츠로 알려져 있던 어, 프랜차이즈였고, 어, 어, 지금은 뉴올리언즈 이제 펠리컨즈 이렇게가 되게 되고 대 이름이 바뀌었죠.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, 어, 뉴올리언즈 펠리컨스의 어, 사 번 픽으로 선택되고 난 다음에 네 시즌을 보낸 다음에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로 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이때 뭐 어떻게 보면 폴의 그 기억을 많은 분들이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 소속 선수로 기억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휴스턴, 뭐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요까지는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죠. 그리고 나서 뭐 희한하게도 계속 피닉스, 골든 스테이트 뭐 이렇게 계속 옮겨 다니게 돼요. 어, 그, 그리고 이제 올 시즌은 오프 시즌에 이제 샌안토니오와 한 시즌 딜을 했습니다. 일 년 딜을 했고, 음, 지금까지는 굉장히 어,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.
어, 지난 시즌에 이제 워리어스에서는 벤치에서 나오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어, 이번 시즌 스퍼스에 이제 선발 출전을 하면서 경기당 아직까지 십 점 사 득점, 팔 점 오 어시스트, 삼 점 구 리바운드의 좋은 효율을 아직까지 나타내고 있는 크리스 폴입니다. 노장 선수이지만 아직까지 기량이 죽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크리스 폴이 어, 통산 어시스트 이 위에 제이슨 키드를 제치고 이 위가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